어?
자, 자기 리듬대로 리듬대로 너무 빼고 가볍게 빼고 리듬으로 리듬으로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이상 되지 않을까 쭉. 오케이, 자, 지금도 저 자기 탄력 좀 이용해서 진영아 가볍게 가볍게.
신입이라고 혼자 보냈네요.
아, 아니.
저희 베테랑들 놀고 있고 혼자 보냈네.
진짜 이거 버려졌네.
아, 진짜 큰일 났네.
빨리 뛰어. 같이 와서.
네.
어?
아니 열심히, 아니 같이 와서 뛰어야지. 같이 뛰는 걸 찍어야지. 따라 붙어야지.
아, 서른여섯 아니야. 오십오 살 아니야? 이와, How old are you?
네.
Huh?
How old are you?
twenty-seven.
아, you, you're fifty-five.
Hey. twenty-seven. My baby.
오늘도 머리 만지고 있어요.
아, 다 머리. 그 스튜브 나가고 나서 친구들한테도 연락 와가지고 머리 뭐냐 그러고.
아,
머리 안 이상한 거예요 이거.
아, 아니 예쁜데 뭐 만지셨나요?
아, 안 만졌어요. 아, 아 드라이는 했죠, 드라이는.
지금 처음 왔다고 예쁘다고 거짓말하지 마. 이게 머리가 어딜 가서 이뻐요. 야, 충성해봐. 너 군대에서 이제 저녁 어, 군제대에서 충성.
아, 군대 안 갔다 온 거 아시안게임 금메달 따가지고 안 갔다 왔거든요.
어, 갔다 왔거든? 야, 군대 갔다 왔거든?
준비해.
논, 논
다 뛰었어? 어, 그래야지. 한 것도 없는데.
Old guy.
난 그거 됐으면 매질 갖고.
형 잠을 못 자잖아. 밤에 네가 노래 연습을 너무 많이 하니까. 어쩐지 시끄럽더라. 잠 자려고 하는데. 어, 노래소리가 너무 들리더라고.
너 노래?
싱어게인 나가려다 참았어요. 얘.
국민 가수.
아, 원석이 곡에서 부르는 거 봤어요?
아, 거기서 안 돼. 너무 많이 튀겨. 안 그래도 튀기는데 더 튀겨.
마스크 버려야 돼.
부르고. 원석이 사, 노래는 잘하는데 이제 약간 바이브레이션이 좀 살짝 아깝지. 바이브한테 한번 가봐.
스튜브 퇴근.
그 팬분들께서 흑발 왜 안 하시냐고요.
<laughs> 뭐야?
<laughs> 흑발.
거머리요?
네.
아, 근데 제가 염색하고 십구 년에 잘했어가지고 조금 좀 안 되면 아 다시 좀 염색해서 좀 뭔가 이렇게 할까라는 게 있어가지고 검머리 한번 해볼게요.
아.
야구 잘 되고 있을 때.
네.
한 날은.